오, 머남아.
모양이 형이 딱지치기 하자는데 내가 딱지가 없어서.
딱지 필요해?
응, 형.
잠깐만 기다려봐.
거봐, 넌 준댔잖아. 왜? 형이 달라고 하면 머노 형이 안 줘? 당연하지. 나랑 유별이한테는 자기 딱지 보여주지도 않아. 아, <laughs> 얘는 진이랑 똑같이 생겼네. 색깔만 다르고. 진이 새끼니까.
머남아.
어, 형. 우와. 야, 우람에도 있어.
뭐 필요한데?
네모 딱지치기 하려고.
야, 여기서 이게 제일 센 거다.
이거 진짜 나 해도 돼?
대신 딱지 따서 다 갖고 와라.
응, 알았어. 고마워, 형.
그거 엄청 센 거다. 못 이기면 안 돼.
<laughs> 내가 다 따먹어야지. 어, 맞다. 모양 형한테 다 따먹히면 어떡해요?
괜찮아. 내가 다시 따먹으면 되니까.
치.
놀아라.
머노 형은 용돈 받아서 저렇게 많이 샀나 봐. 우리는 용돈 같은 거 없는데. 난 500원 받아봤어. 그거랑은 조금 다르지. 왜? 머남이가 말하는 용돈은 돈을 하루에 한 번이나 일주일에 한 번씩 받는 그런 걸 말하는 거야. 진짜? 돈을 그렇게 많이 받는다고? 큰아버지가 용돈 안 주셔? 응. 너는 받아? 당연히 받지. 와, 좋겠다. 근데 머노 형은 용돈도 안 받는데 딱지 구슬이 왜 이렇게 많아? 저거 다 동네 애들한테 딴 거야. 저 많은 걸? 저게 다가 아닐걸? 좋은 건 어딘가 숨겨놨을 거야. 어떻게 알아? 며칠 전에 우람에 슈퍼 딱지 따는 거 봤는데 그게 없더라고. 머노 형 딱지치기 잘하나 보다. 잘한다기보단 형은 무슨 수를 써서라도 따네. 어떻게? 만약에 자기 거 잃잖아? 그럼 그거 다시 딸 때까지 아무도 집에 못 가. 응? 너무 늦어서 그냥 주고 집에 가는 애들도 있어. 우와.
가위바위보. 보. 아싸. 쳐. 친다. 어? 안 넘어갔네. 이번엔 내 차례. 뭐야 이거? 왕딱지도 별거 아니구만. 어? 머노 형한테 뭐라 그러지? 넌 이제 큰일 났다. 어떡할래? 나 어떡해, 형?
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다음 동영상도 시청 부탁드립니다.